혹시 단순히 잠잘 때 입는 옷 하나로 건강이 좋아지고 남성 호르몬이 촉진되며 남성으로서의 활력까지 높아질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이정현입니다. 오늘은 조금 예상 밖이지만 매우 강력한 효과를 가진 한 가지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것은 바로 잠잘 때 어떤 옷을 입느냐 혹은 입지 않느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십 세 이상의 남성 수천 명과 함께 건강 상담을 해오면서 제가 깨달은 것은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반드시 거창한 변화만이 해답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작은 습관 하나가 삶의 질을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변화 중 하나가 바로 수면 중의 복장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아무것도 입지 않고 자는 선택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피부로 직접 느낄 수 있는 이 자연스러운 수면 방식이 실제로 어떤 과학적 근거를 갖고 있는지, 남성 호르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혈액순환을 어떻게 돕는지, 그리고 부부 혹은 파트너와의 친밀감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는지 자세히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을 다 보시고 나면 잠자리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실지도 모릅니다. 자, 첫 번째이자 가장 간과되기 쉬운 이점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로 체온 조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잠잘 때 무엇을 입는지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지만 우리 몸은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신체 내부의 여러 생리적 리듬은 매우 정교하게 조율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밤이 되면 체온이 자연스럽게 낮아지는데 이 과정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깊고 편안한 수면을 준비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체온이 내려가면 뇌에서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며 이 호르몬이 졸음을 유도하고 몸 전체에 휴식을 준비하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이때부터 깊은 수면을 위한 무대가 마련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두꺼운 잠옷, 조이는 속옷 또는 열을 가두는 합성 섬유의 잠옷을 입고 있다면 신체가 제대로 식지 못합니다. 그 결과로 밤새 뒤척이거나 자주 깨는 일이 생기게 되며 그 원인을 모른 채 피곤함을 느끼게 됩니다. 밤에 체온이 과도하게 유지되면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서 수면의 질 자체가 떨어집니다. 렘수면이나 깊은 수면과 같은 중요한 단계들이 방해받게 되고 이 단계들은 신체 회복, 기억력 정리, 정서적 안정에 필수적인 시간입니다. 이런 질 낮은 수면이 반복되면 전반적인 건강과 삶의 만족도가 조금씩 무너집니다. 문제는 많은 남성들이 이 사실을 전혀 연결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피곤하고 짜증이 나며 기운이 없고 그 이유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려버립니다. 하지만 원인은 의외로 간단하게 잘못된 수면 복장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무것도 입지 않고 자는 습관은 체온 조절을 방해하는 가장 큰 장애물을 없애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피부가 숨 쉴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신체 전체, 특히 남성의 고환 주변이 건강하고 균형 잡힌 온도로 유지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편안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남성에게 있어 고환 주변의 온도는 매우 중요한데 이는 테스토스테론 수치와 정자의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비록 지금은 생식에 대해 크게 고민하지 않더라도 이 온도 조절은 남성 호르몬 전체의 기능을 돕습니다. 이는 기분, 동기부여, 활력, 그리고 성기능에도 영향을 줍니다. 일부 오십 세 이상의 남성들은 이제 그런 건 내 삶과 상관없다거나 이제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믿음에 조심스럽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건강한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단순히 생식 기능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에 대한 활기, 낮 동안의 집중력, 근육량, 자신감 있는 태도까지도 포함합니다. 잠옷을 벗고 자는 습관은 이런 모든 것을 돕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입니다. 특별한 일정을 추가할 필요도 없고 약을 복용할 필요도 없으며 돈을 쓸 필요도 없습니다. 바로 이 점이 제가 이 습관을 권장하는 두 번째 이유로 이어집니다. 바로 호르몬 균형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은 생활 습관이 생물학적 리듬에 반하게 되면 이 감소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진다는 점입니다. 수면 부족, 체온 상승, 만성 스트레스는 모두 호르몬 체계에 잘못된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신체는 스트레스를 위험 신호로 해석하고 테스토스테론 대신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더 많이 생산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코르티솔은 우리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수면 주기를 방해하고 성적 욕구를 약화시키며 발기 능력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저는 이 호르몬을 조용한 도둑이라고 부릅니다. 어느 순간 당신의 활력을 서서히 빼앗아가고 그 피해는 시간이 지난 후에야 비로소 느껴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좋은 소식은 아무것도 입지 않고 자는 습관이 이러한 스트레스 반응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이 습관은 더 깊고 회복력 있는 수면을 돕고 밤사이 호르몬 균형을 자연스럽게 조절할 수 있는 이상적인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사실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대부분은 수면 중에 생성되며 특히 밤의 초반부에 이루어지는 깊은 수면 단계에서 집중적으로 분비됩니다. 따라서 수면의 질이 높을수록 우리 몸은 더 큰 호르몬적 지지를 받게 됩니다. 변화는 하루아침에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에너지가 조금씩 회복되고 본래의 자신으로 돌아온 느낌을 받게 됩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머리가 맑고 몸이 가볍고 일상생활에서 회복력과 집중력이 높아지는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 모든 변화는 단지 잠잘 때 입는 옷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제 제가 모든 남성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젊음을 쫓으려는 시도가 아닙니다. 다시 스무 살로 돌아가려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단지 지금의 몸을 존중하고 자연스러운 생체 리듬이 회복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일입니다. 당신은 고장난 것도 끝난 것도 아닙니다. 단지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뿐입니다. 이제 세 번째 중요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혈액순환입니다. 저는 비뇨기과 의사로서 하루 종일 혈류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혈류는 모든 건강의 핵심입니다. 산소와 영양소를 운반하는 수단이며 근육에 힘을 실어주고 신경의 감각을 전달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특히 성 건강과 관련해서는 혈류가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발기현상은 본질적으로 순환계 반응입니다. 혈액이 제대로 흐르지 않으면 단단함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류 저하의 초기 신호는 심장이나 뇌가 아니라 침실에서 먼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경은 마치 위험을 알리는 초창기 신호등과도 같아서 혈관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가장 먼저 변화가 나타나는 부위입니다. 고혈압이 진단되기 전에도, 심장질환이 발견되기 전에도 이미 당신의 몸은 성능 저하를 통해 혈액순환의 변화를 조용히 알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잠잘 때 옷을 입지 않는 것의 의미가 드러납니다. 꽉 끼는 속옷이나 잠옷은 특히 골반, 허벅지, 하복부 주변의 혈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 부위들은 신경과 혈관이 밀집해 있어 원활한 순환과 산소 공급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매일 밤 이어지는 압박과 마찰, 과도한 열은 감각 저하와 조직 내 산소 부족을 초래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그 영향은 누적됩니다. 그러나 이런 방해 요소를 제거하면 몸에 공간이 생깁니다. 혈관은 자연스럽게 확장되고 신경은 이완되며 조직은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간단한 변화만으로도 수면 중 산소 공급이 개선되고 아침 발기의 질이 좋아지며 장기적으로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건강은 일부 특별한 사람들만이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젊은 사람들만의 특권도 아닙니다. 지금의 당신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순간의 문제에만 집중합니다. 그날 밤의 성적 능력, 그날의 피로도에만 신경을 씁니다. 하지만 저는 시선을 조금 더 길게 보시기를 권합니다. 매일 밤의 수면 습관이야말로 혈류, 활력, 자신감 있는 기능에 누적적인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들은 수면을 성 건강과 연결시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분명히 연관되어 있습니다. 잠잘 때 입는 꽉 끼는 옷은 처음에는 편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혈류를 서서히 제한합니다. 혈관은 이완되지 못하고 피부는 숨을 쉬지 못합니다. 여기에 무거운 이불이나 합성섬유의 잠옷에서 발생하는 열까지 더해지면 자극과 염증, 피로가 쉽게 발생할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성기 주변은 예민하고 민감한 부위이기 때문에 이런 자극이 반복되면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 하루는 괜찮을지 몰라도 몇 주, 몇 달, 몇 년이 지나면 큰 차이가 생깁니다. 혈관이 점점 약해지는 오십 세 이후의 남성에게 이러한 스트레스는 더욱 조심해야 할 요소입니다.
이제 그 반대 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아무런 제한 없이 편안하게 자는 밤. 어떤 것도 사타구니나 골반, 허벅지를 누르지 않습니다. 몸은 진정으로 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신경은 자유롭게 숨쉬고 피부는 건조하고 시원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성기 주변의 깊은 조직들, 즉 감각과 흥분, 기능을 담당하는 부위들이 더 많은 산소를 공급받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며 회복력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환경은 치유를 촉진하고 호르몬 리듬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그렇습니다. 아침 발기의 질도 향상되는데 이는 혈관 건강에 조용하지만 중요한 지표입니다.
하지만 육체적인 건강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이제는 남성 건강에서 거의 언급되지 않는 중요한 주제, 바로 감정적인 친밀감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만난 많은 남성들에게 있어서 발기력 저하보다 더 아프게 다가오는 것은 파트너와의 사이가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설렘이 사라졌고 손을 내미는데 자신이 없어졌으며 같은 침대에 누워 있지만 마음은 멀리 떨어져 있는 듯한 거리감. 그것이야말로 활력과 욕망을 갉아먹는 진짜 위협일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입지 않고 자는 습관은 작아 보일 수 있지만 관계 회복을 향한 조용한 초대가 될 수 있습니다.
성관계가 없어도 피부가 피부를 맞대는 접촉은 옥시토신이라는 유대 호르몬을 분비시킵니다.
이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추고 신경계를 안정시키며 뇌와 몸에 당신은 안전하다, 연결되어 있다, 사랑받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혼자라 하더라도 이 습관은 여전히 깊은 의미를 가집니다. 누군가를 위한 준비가 아닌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나의 몸이고 나는 부끄럽지 않다. 나는 여전히 여기 있고 여전히 강하다. 나도 나 자신을 느끼고 존중할 자격이 있다. 그렇게 몸과 마음을 받아들이는 작은 선언입니다. 이것은 다른 누구도 줄 수 없는, 오직 당신 스스로 되찾을 수 있는 조용한 자신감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밤 당장 모든 걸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씩 시작하세요. 허리 밴드를 느슨하게 해보거나 얇은 이불 하나만 덮고 자보거나 자기 전 따뜻한 샤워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차분한 음악을 틀고 깨끗한 침대 시트에 몸을 맡긴 채 그저 존재해 보세요. 판단하지 말고 서두르지 말고 어떤 방어도 내려놓은 채로요. 그러면 어느 순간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수면의 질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아침의 기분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당신만의 방향을 알려주는 신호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건 허영심이나 이상적인 남성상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이것은 진정한 건강, 지속 가능하고 회복력 있는 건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호르몬, 혈관, 뇌, 그리고 당신의 내면 깊은 곳을 통해 흐릅니다. 그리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깊이 쉬었다는 느낌과 함께 아직 남아있는 힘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지금까지 몰랐던 생명력과 자신감이 당신 안에 여전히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꼭 전하고 싶은 한 가지 진실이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고장나지 않았습니다.
이미 늦은 것도 아니고 전성기가 지난 것도 아닙니다. 당신은 여전히 인간이고 지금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비판도 완벽함도 아닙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따뜻함입니다. 호기심입니다. 새로 무언가를 시도할 수 있는 여유와 스스로에게 허락을 주는 마음입니다. 치유를 향한 조용하지만 강력한 첫걸음이 될 수 있는 그런 시도 말입니다. 물론 잠을 벗고 자는 것 하나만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더 나은 삶을 향한 출발점이 될 수는 있습니다. 더 깊은 수면, 더 차분한 신경계, 더 건강한 혈액순환, 그리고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더 깊은 연결을 위한 작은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몸에게 조금 더 공간을 주고 숨 쉴 여유를 주고 조금 더 다정하게 돌봐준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곧 자유로움으로 느껴질 것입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당신 마음 어딘가에 닿았다면, 그리고 이 말을 꼭 듣고 싶었다고 느끼셨다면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곳은 남성의 건강에 대해 정직하게, 과학적으로, 그리고 따뜻한 마음으로 이야기하는 공간입니다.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이정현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 안에는 지금까지 들어본 적 없는 더 큰 힘과 치유의 가능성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오늘 밤 스스로를 잘 돌봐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